안녕하세요. 은퇴한 애널리스트입니다. 오늘은 요즘 투자자들 사이에서 가장 뜨거운 키워드인 전고체 배터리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게 도대체 뭐길래 다들 미래의 배터리라고 하는 걸까? 초보 투자자 분들도 단번에 이해할 수 있도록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용어부터 설명해 볼까요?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대부분의 전기차는 리튬이온 배터리를 씁니다. 이 배터리는 양극, 음극, 그리고 그 사이에 액체 전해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전해질이 리튬이온이 오가게 하는 통로 역할을 하죠. 그런데 문제는 이 액체 전해질이 휘발성이 강해서 폭발 위험이 있고 온도 변화에도 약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은 고민했습니다. 액체 대신 고체로 바꾸면 어떨까? 그 결과 나온 것이 바로 전고체 배터리입니다. 이름 그대로 모든 부분이 고체로 되어 있죠. 그렇다면 전고체 배터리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가장 큰 장점은 안전성과 에너지 밀도입니다. 고체 전해질은 불이 잘 붙지 않기 때문에 폭발 위험이 거의 없습니다. 또한 더 많은 리튬이온을 좁은 공간에 담을 수 있어서 에너지 밀도가 높고 주행거리가 길어집니다. 예를 들어 전고체 배터리가 상용화되면 전기차 한 번 충전으로 천 킬로미터 이상 주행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충전 속도도 훨씬 빨라지고 추운 날씨에서도 성능 저하가 거의 없습니다. 말 그대로 배터리의 혁명이라 불릴 만한 게임 체인저입니다. 아직 완성형은 아닙니다. 모든 기술엔 대가가 있죠. 전고체 배터리의 가장 큰 문제는 가격과 생산성입니다. 고체 전해질을 만들고 조립하는 과정이 복잡하고 기존 리튬이온 배터리 설비로는 그대로 생산할 수 없습니다. 즉, 대량 양산이 어렵고 단가가 매우 비쌉니다. 그래서 지금은 개발 경쟁 단계에서 머물고 있어서 고가차에만 실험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세계 각국의 배터리 기업들이 이천이십육 년 전후 상용화를 목표로 속도를 내고 있는데, 미국의 솔리드 파워라는 회사는 이미 비엠더블유와 제휴하여 상용화 실험을 실제차에 올해 오월부터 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국 기업들의 움직임을 알아볼까요? 한국은 에너지 강국으로 이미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에너지솔루션, 에스케이온 이 세 회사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삼성 에스디아이는 전고체 기술의 선두주자입니다. 이미 황화물계 전해질 기반 전고체 배터리 시제품을 만들어 이천이십칠 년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산화물계 전해질을, 에스케이온은 글로벌 자동차 회사들과 협력하며 기술을 다듬고 있습니다.
또한 에코프로비엠, 포스코퓨처엠, 천보 같은 소재 기업들도 전고체 배터리용 소재 개발로 수혜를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미국에서는 퀀텀스케이프 큐에이엔티유엠에스씨에이피가 가장 유명합니다. 폭스바겐의 지원을 받고 있으며 리튬 메탈 전극 기반 전고체 배터리를 개발 중입니다. 테슬라도 자체 전고체 기술을 연구하고 있고 일본의 도요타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하이브리드 차량에 전고체 배터리를 시험 적용할 예정입니다. 중국의 씨에이티엘과 비와이디 역시 대규모 투자를 하고 있어 이제 전고체 배터리 전쟁은 전 세계로 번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투자 관점에서 본 전고체 배터리 관련 종목 하나를 콕 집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고체 배터리는 단기 테마가 아니라 장기 테마로 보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그 시기가 이십오 년 말 또는 이십육 년 초로 빨라지고 있습니다. 미국 나스닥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솔리드 파워는 미국 콜로라도에 본사를 둔 전고체 배터리 개발 기업으로 전통 리튬이온 배터리를 대체할 차세대 기술을 상용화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 회사의 강점은 황화물계 전해질 기술로 리튬 메탈 음극을 사용해 에너지 밀도 향상과 안전성 개선에 독보적이라는 것입니다. 현재 비엠더블유, 포드 등 글로벌 자동차 업체와 협력 중이며 이미 파일럿 생산 라인을 가동해 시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아직 양산 단계에 진입하지 못한 연구 중심 기업이기 때문에 매출 규모가 작고 연구비 투자로 인해 적자가 지속되고 있는 것은 단점입니다. 하지만 투자는 언제나 앞서가야 크게 이익을 볼 수 있습니다. 다른 많은 전고체 회사 관련주들은 주가가 올라가 있습니다. 솔리드 파워의 시제품 상용화 시점은 이천이십육 년 전후로 예상되지만 기술 완성도와 파트너사의 움직임을 볼 때 더 빨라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투자 관점에서 이 회사는 장기적으로 전기차 배터리 패러다임이 바뀔 경우 폭발적 성장 잠재력을 지닌 기업입니다. 충분히 검토하신 후에 투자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미래를 보는 혜안이 성공을 가져옵니다. 감사합니다.